은혜를 잊지 마라. 작은 은혜라 해도 마음에 새겨라. 남이 내게 베푼 호의는 하찮아 보여도 하늘의 손길이다. 당장 보답할 수 없다면 마음으로라도 감사해라. 입술로만 고맙다 말하지 말고 진심으로 되새겨라. 크고 깊은 은혜를 입었다면 그 사람을 부처라 여기고 섬겨라. 그 은혜에 걸맞은 삶을 살아 은혜를 행동으로 갚아라. 남이 내게 해준 것을 당연히 여기지 마라. 그 한 번의 배려, 그 한 번의 도움, 그 안에 담긴 따뜻함을 잊지 마라. 받은 은혜를 잊는 자는 평생 은혜 받을 자격을 잃는다. 베푼 은혜를 잊는 자는 진정한 사랑을 모른다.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, 바로 은혜를 갚는 것이다. 그러니 매 순간 감사하고 또 감사하라.